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 볼 차량은요, BMW의 3GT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320d 아니고 3GT 차량이고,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8년식 키로수는 83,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이 차량 외관 한번 둘러보기 전에 이 차량 실내가 매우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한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3GT 차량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 양호합니다. 앞범퍼 감지기 들어가 있고, BMW의 signature kidney 그릴 들어가 있고, 운전석 라이트도 양호하고요. 측면 쪽 실루엣 한번 보여드리면 외관에 큰 상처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앞바퀴 휠 보시면 테두리까지 없고요. 타이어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18인치 휠입니다. 사이드 미러, 또 뒷바퀴 휠도 보시게 되면은 뒷바퀴 휠은 테두리 살짝 까져 있고, 타이어도 마찬가지 굿이어 수입 타이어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후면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디자인적으로 뒷면은 어쨌든 요게 이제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해서 중고차 시장에서는 많이 팔립니다. 3GT가 워낙 활용성이 좋아가지고 후미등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요. GT 차량 조수석 후미등도 양호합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셔서 이렇게 뒷좌석에도 이렇게 매트, 코일 매트로 덮어 놓으셨어요. 저기 수납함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살짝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실내가 아름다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 세월에 큰 상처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2열 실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설명드리게 되면 보세요. 3GT에서 이 하얀 시트 들어간 차량이 손에 꼽을 정도로 거의 없습니다. 뭐 현재 일반인이 타고 계시면 있을 수 있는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 극소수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차량은 럭셔리 등급이라서 도어 트림도 보시게 되면은 이 마감 소재가 하이 글로시 이렇게 멋스러운 걸로 되어 있고, 우퍼도 들어가 있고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뭐 연식이나 키로수 대비해서는 양호하고요. 매트도 BMW M 매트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GT 차량 1열 설명드리면 보시다시피 문이 프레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frameless door라고 하고요. 여기 운전석 도어 트림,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만카돈 오디오. 그 다음에 시트는 운전석은 다소 사용감은 있는데 뭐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은 없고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메인 키, 보조키 분실되지 않고 두 벌 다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보시게 되면 83,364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G body 말고 F body에서 마지막 끝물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차량 접근, 경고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핸들 쪽에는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3GT에 열선 들어가 있는 차가 없거든요. 18년식부터는 들어가 있어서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여기 모드 버튼, 여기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는 HUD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오시게 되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지도는 활용성이 떨어지는 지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열선, 그 다음에 CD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기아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컵 홀더, 그 다음에 시거잭, 여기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전후방 감지기 전원 버튼. 요게 무슨 버튼이냐고 하면 앞범퍼 사이드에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눌러보시면 예, 범퍼 사이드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측면을 비춰주는 카메라고요. 여기 DIS 들어가 있고 수동식 사이드 브레이크 빡빡하게 잘 되고 있고요. 여기 콘솔 박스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매뉴얼 책자랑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크린 전동으로 열리고요. 개방감 큽니다. 확실히 천장 거의 10분의 8 정도가 열리는 거니까 확실히 크고, 이렇게 전동으로 선루프도 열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내 소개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GT 실내 소개하고 엔진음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음 보시다시피 약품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은 정상적인 디젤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은 그 타이밍 체인 절손 이슈가 있었던 N47 엔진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업그레이드된 B47 엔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BMW사의 3GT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8년식 키로수 83,000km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2,399만 원에 영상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